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
구독, 알람, 좋아요. 됐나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돼지띠 운세를 말씀드릴게요. 어, 돼지띠 분들은 우울감이 많이 상승되는 그런 한 달이 되겠습니다. 외로움도 발동이 되고, 그리고 이제 그로 인해서 상당히 침울해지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. 금전의 운은 손해를 볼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어, 금전을 손해보면 내 감정이 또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하게 관리를 잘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어, 이별의 기운이 감도는 그런 한 달도 됩니다. 구십오 년생은 연인의 배신이 두려워서 계속 연을 이어가려고 하지만 그러다 보면 더 낭패가 있을 수도 있다. 직장에서는 외면을 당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어, 심신의 안정이 필요한 그런 한 달이 되겠습니다. 중반부터는 나아지지만 이직의 운은 괜찮기 때문에 어, 어디든 또 이렇게 움직여 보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입니다. 팔십삼 년생은 불조심이나 화상을 조심해야지 되는 그런 이제 한 달이 되겠습니다. 비 오는 날에는 외출을 하지 말고 일찍 귀가를 하셔야지 되고, 또 개에게 물릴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됩니다. 요즘에는 길에서 개나 고양이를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서 만져볼 기회가 많은데 되도록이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어, 투자의 제한은 무시를 하시는 것이 좋고, 달의 후반 이십 일 이후부터 말일까지는 되도록이면 집을 일찍 들어가시는 것이 좋다. 어, 아무래도 늦은 밤 열 시 이후에 밖에 있다면 상당히 위험한 횡액의 기운이 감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칠십일 년생은 배우자와 다툴 수 있는 운이 들어있고 내 것을 손해볼 수 있는 그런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. 매사에 신중하는 것이 좋고, 옷은 되도록이면 검정색 옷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어, 또 오토바이나 이륜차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접촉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오십구 년생은 금전의 운은 상승해서 여기저기서 뭐 내가 투자를 해놨다면 전부 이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들어갑니다. 하지만 음식으로 인한 탈이 생겨서 상당히 고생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음식을 각별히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사십칠 년생은 자식에게는 기쁜 일이 생기고 좋습니다. 하지만 투자에서는 약간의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고, 되도록이면 남의 문상을 가시지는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이 연세가 되면 문상을 가거나 이럴 때 상당히 신중하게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.
돼지띠 분들한테는 어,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사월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물론 띠로 하는 것은 참고만 하시면 좋지만 그래도 돼지띠 분들은 나의 우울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잘 컨트롤 하시면 좋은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